안녕하세요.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모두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사랑받는 아침 식재료 최고는 계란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런 계란을 아침에 먹어야 하는 이유와 가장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. 바로 시작합니다. 건강한 주음. 계란은 50g 정도의 작은 크기이지만 그 안에 단백질과 지방인 칼슘, 철분 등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어 우리 식생활을 건강하고 쉽게 만들어줍니다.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 불릴 정도로 풍부한 단백질과 노화 방지 성분, 신경전달 자극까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. 그 중에서도 콜린이란 성분이 계란의 영양을 완전하게 만들어줍니다. 콜린은 우리 뇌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중년 노년이 채워야 하는 단백질과 치매 예방까지 도와줍니다. 계란은 삶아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또한 일반적인 건강을 가진 성인이라면 하루 두 알의 계란 노른자는 실제 콜레스테롤에 대한 걱정을 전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찐계란을 아침 식사로 추천한 가장 큰 이유는 혈당 스파이크 때문입니다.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복에 식빵이나 콘프레이크 같은 시리얼을 먹고 주스까지 마시면 혈당이 치솟는데 이걸 혈당 스파이크라고 부릅니다. 혈당 스파이크는 혈당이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것으로 이 때문에 우리 몸에 지방이 축적됩니다. 그리고 이 혈당 스파이크를 매일 아침 반복하면 혈관이 좁아지고 혈전이 생기면서 혈관이 망가집니다. 아침 두 알의 삶은 달걀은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이 고루 잡힌 완전식품을 섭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물론 이러한 달걀이라고 해서 드시고 바로 눕는다거나 아무 활동을 하지 않는다면 혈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. 평소 어떤 좋은 식단을 드시더라도 식후에는 반드시 설거지라든지 청소 아니면 간단한 스트레칭 등 몸의 움직임을 이어나가 혈당 관리를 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. 건강한 주음. 시청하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셔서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정보 한 줌 한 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